자, 우리 스톡 사범님 대 지금 선수 양보하고 선수를 내주고, 역시 우리 스톡 사범님이 상수기 때문에 여기서 차를 뽑아 올리죠, 보통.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선수를 달라고 한 이유가 뭔가 약점을 발견하고 파해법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두는 것 같거든요. 분명히 제가 볼 때는 면포를 안 할 것 같아요. 궁을 틀 것 같고, 만약에 면포를 한다면은 변형포진으로 두지 않을까. 변형포진은 간간히 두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상 나오면은 여기 올려가지고 이 변형좌진병 상포진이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그 포진을 두는데, 여기 올리더라고요. 올리고 상 들어가서 두는데 이거를 되게 잘 막더라고요, 스톡피쉬는. 아, 또 이렇게 둡니까? <laughs> 야, 이거는 좀 전형적으로 당하는 형태거든요. 여기가 너무 고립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양차합세를 해야죠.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형적으로 당한다는 그 형태를 스톡피쉬는 또 그 기존 이론을 무시해가지고 깨기 때문에, 야, 이 진짜 포진이 양쪽 상이 나갈 자리에 이렇게 조를 갖다 대는 거는 10급 장기인데, 이건 이제 양차합세가 답이에요, 사실은. 아, 그래요? 이거를 뭐 저도 사실 이 포진 두는 분 봤어요. 이걸 뭐 전혀 없는 포진 아니고. 아, 차량 칸 올리죠. 이거 뭐 일맥상통합니다. 궁을 내리고 차량 칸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차를 올리고 궁을 내리는 건데, 보통은 이제 여기를 올리거든요. 아니면 뭐 근데 여기가 너무 고립돼가지고 보통 여기서 형태는 지금 여기를 올려가지고 상이 나갈 자리를 마련하는 건데, 그런 궁을 내리고 여기를 달려올 때가 좀 복잡해요. 자, 여기서 과연 어떻게 둘지. 아, 차 나가네요. 차 나가서 궁 내리고 돌면 같이 차대를 하겠다는 건데, 근데 이게 나중에 뜨면은 귀상 나와서 올려서 이쪽을 노린다든지 아니면 귀마가 나와서 여기를 노린다든지 했을 때 이 졸이 힘이 없어져요. 자, 뭐 이거는 선수에서는 다 이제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는 대차라는 거니까. 자, 여기를 달려왔을 때 올리자니도 그렇고, 아, 궁 내려요? 지금 달려올 수 있어요. 예, 지금 달려와도, 예, 올리고 둬야 되는데, 양귀마 대 양귀마 뭐 두면 있죠. 예, 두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달려갈 거예요. 그 다음에 귀마가 나오고, 어? 와, 이거 뭐예요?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안 간 이유가 여기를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길 가려고 했나? 아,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아, 또 살을 이렇게 닫아버리네. 감각적으로 이 차가 여길 가요. 그러면 여기를 대응을 해줄 때 이렇게 한 칸 빠져가지고 상 잡자고 하면은 그러는 것 같은데 기문 일단 다 나오네요. 이거는 상이 나온 수는 여기 자리도 노리고 있어요. 이 자리 플러스 이쪽 공격, 이쪽, 이쪽 양쪽을 다 노리고 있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센 수다. 보통 배짱이면 못 드는 수예요, 진짜. 이 찾길도 막히고 더 고립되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여기는 물론 찾길이 막혀가지고 솔직히 좋은 수는 아닌데 여기가 지금 고립되죠. 근데 이거를 안 올리면은 차가 한 칸 빠졌을 때 이 상을 살리기가 힘들다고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오고 아니면 이제 바로 한 칸 빠져도 되죠. 한 칸 빠졌을 때 이 상을 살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근데 여기를 어떻게 지키죠? 이건 무조건 당했네요. 와, 스톡피쉬가 이거는 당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B급 포진을 선택해가지고 아, 이거 그냥 깔끔하게 주는데, 야, 먹으면 찌르겠다는 건가요? 이쪽이 상당히 털리는데 사도 이쪽 방향으로 넣어져 있어요. 그래서 뭐 장군이 언제든지 선수로 듣고 먹어야죠. 자, 먹는다. 먹는 것까지는 뭐 필연이고, 먹고 먹고 초에선 여기를 찌를 가능성? 근데 아까처럼 뭐 요렇게 두진 않겠죠. 여기 멱을 막는다든지. 멱을 막아도 별게 없는데 이거는 아닌가? 이건 초에서는 여기를 죽이고 여기를 밀지 아니면 이쪽을 공격할지 모르겠어요. 여기를 밀면은 뒤로 빠지고 별게 없는데, 주고 빠질 때 요렇게 들어서 가지고 여기 때리자고 공격하자고 하나요? 아무튼 야, 근데 이걸 진짜 장고하면서 놓네. 다음에 제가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스톡피쉬가 불리하다고 판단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형세 판단을. 이거 많이 불리한데. 아, 장군 한 방이 또 아파요. 왜냐면은 살을 요렇게 닫잖아요? 그럼 이제 상이 여기 들어가요. 상이 이제 마달라고 가면은 마는 죽는데 설마, 아, 이렇게 바꿔요? 이 교환을 하고 상마대가 좋다는 거네요. 근데 여기도 상마대가 되지만은 여기 먹고 여기까지 먹으니까 여기 상이 그냥 죽는 거거든요, 결국. 어? 아, 여기가 선수구나. 귀마 나오라는 거네. 아, 그럼 지켜지네요.
이 수 진짜 역시 스톡피쉬. 그 다음에 여기 멱을 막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상마대는 이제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참 한 수 더 보는 거죠, 상대보다. 그냥 무난하게 막아 나간다든지 하면은 글쎄요. 또 이쪽으로 나가네요. 그러니까 여기 나가기는 싫어요, 무난하게. 이게 귀마 자리긴 한데 왠지 상멱이 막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 막겠죠? 그러면 상을 뒤로 후퇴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졸이 깔끔하게 죽는 거라서 지금 초한테 3점을 플러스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점수로도 앞서고 있어요, 초가. 상을 먹어도 와, 여길 먼저 때린다. <laughs> 진짜 감각 한번 보세요. 진짜 이게 정말 사소한 틈이거든요. 야, 그 틈을 파고드네. 놀랍네 진짜. 그러니까 이게 두고 나면은 상당히 강력하고 좋은 수인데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 마로 먹으면 그때 먹어가지고, 마로 먹으면 끼우니까 이상해지고, 먹으면 여기 공짜로 들어서고. 야, 여기가 진짜 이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반발 수단을 만들어낸다는 게 진짜 멋있다. 자, 이거를 먹고 먹으면은 찌르는 맛이 있기 때문에 살을 다 되는데 그러면 이제 살아가요. 요걸 마로 먹기는 애매하죠. 대차를 하면요, 상이 다시 살아오면은 초반에 지금 엄청 투자해가지고 요 졸 하나 먹은 건데 그게 말짱 도루묵 똑같아지는 거예요, 대차하면은. 그리고 지금 이게 선수에서 대차해가지고 이 국면을 단조롭게 한다는 거는 그건 좀 불만입니다. 차대를 하지 말아야 돼요. 차대하면 더 밋밋해져요, 장기가. 그냥 무난하게 지는 장기라서. 차를 살리고 좀 수를 내고 싶은데, 야, 이거 진짜 머리 아프다. 아니, 그냥 직접 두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먹고 먹으면 그냥 사 닫고, 그러면 이제 귀마가 이제 고등마 나가고 그 정도가 아닐까. 이거를 저는 느끼는 게, 그러니까 이런 행마를 사람은 수읽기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걸 기억해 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 거가 되겠죠. 이런 행마를, 이런 수법 같은 거를 카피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수읽기는 할 수 없지만 이 형태만 기억해 두면은 똑같이 둘 수 있는 거예요, 스톡피쉬처럼. 근데 뭐 장기가 항상 뭐 100판 두면 다 100판 다른 모양이 나오긴 하지만은 비슷하게 나오는 형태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기억해두고 차곡차곡 쌓아가면은 그게 좀 자산이 되거든요. 야, 진짜 장고하죠. 냉정하게 보면은 초에서 공격이 실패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병현 사범님이 이겼죠. 지금은 스톡피쉬랑 우리 김현기 사범 두고 있습니다. 따라두려면 초반에 동네 장기를 둬야 되긴 하지만은 정말 여러 가지 수를 검토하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초읽기 몰렸을 거예요. 벌써 시간이 엄청 많이 소비했거든요. 불과 31수밖에 안 됐는데 얘를 먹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근데 기세상은 얘를 먹고 싶어요. 솔직히 먹으면은 그냥 뒤로 빠지나. 야, <laughs> 정선율님 여유가 생기셨어요. 아, 이거 때리네. 기세상 이거 때리는 게 맞습니다. 이걸 먹고 상이 어디로 빠질 텐데, 야, 뭐예요? 여기까지 일사천리로 두네? 아, 어차피 얘도 걸려있고 얘도 걸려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죽으니까 얘를 살리고 먹으면 사 닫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손익계산이 가만 보자. 많이 손해보는 것 같은데? 아, 마가 살아있구나. 그러면은 상이 하나 앞서가는 거네요. 요렇게 요렇게 교환이고 얘를 살린다고. 아유, 먹지도 않네. 야, 이거 상을 왜 안 먹었어요? 연계소우님. 의도가 뭘까요? 아, 피하면 어차피 여기 양등 맞으니까 이게 아프다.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네요. 아, 이런 게 참 스톡피쉬가 대단한 거죠. 여기 위치도 되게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얘 잡아주기 때문에 마가 이렇게 나와도 돼요, 나중에는. 근데 여기는 잘 안 나올 것 같고, 아, 이 자리 너무 좋죠. 야, 진짜 이 졸 딱 잡는 게, 와, 여기 가나요? 여기 갔을 땐 거의 이 자리밖에 없거든요. 여기 좋은 자리 이탈할 이유가 없는데 드디어, 아, 이걸로 먹으라는 거네요. 상으로 못 먹잖아요. 이 마가 죽기 때문에. 병으로 먹는 거 자체가 조금 형태상은 안 좋긴 해요. 보통 이제 마만 안 죽는다면 상으로 먹는 게 형태상은 맞는데, 그러네요. 진지합니다, 사뭇. 요렇게 둬가지고 나가자고 하지 않을까. 근데 지금도 냉정하게 보면은 0.5점 앞서고 있는 거예요, 김현기 프로가. 네, 여기 달려가는 게. 그러면 이제 공중마 아니면 이제 전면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이수가 계속 선수가 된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제 생각에 공중마면은 이제 장군 나오고 수가 날 것 같고, 요렇게 마가 나오면은 상이 요렇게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장이 아파요. 포장 치면 그냥 살을 죽여야 되는데, 마가 나오면은 포가 마를 때린다. 그럼 먹으면은, 자, 여기서 또 머리가 아프죠. 제 생각에는 한 초읽기 두 번은 날린 것 같아요. 시간 연장 한 두 번 하지 않았을까. 아, 여기 죽이네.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그냥 죽이는 게 나은 것 같아. 죽이면은 여기 뜨면, 아, 여기 뜬다? 자, 근데 장군 치면 어떻게 받아야 되는 게 정수죠? 아, 여기 먹어요. 아, 근데 장군이 있으니까 이게 선수가 안 되네.
장군 한 방 때리겠죠? 절대적으로. 그리고 막으면은 여기는 잡을 수 있다 그거 같아요. 자, 장군 치고 궁 올라오고 요렇게 막을 때 결국에는 돌아 돌아서 스톡피쉬가 훨씬 더 좋고 선수 유지가 계속 되죠. 자, 올라오고 막고 이걸 먹을 수 있을까요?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요렇게 닫는다고 가정하면은 요걸 먹는 순간에 마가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 장기가. 그쵸? 그런데 여기를 때려야 되는데, 그쵸? 자, 이러면은 예, 상을 먹죠. 여길 때리면은 먹고 여기가 또 양거리가 되니까. 근데 이제 여길 먹어요. 그럼 먹을 텐데 마가 나갑니다. 그러면은 차가 여길 먹어야 되잖아요. 그때 요렇게 뜰 것 같아요. 다음에. 아니 뭐 이렇게 뜨나? 아, 그래도 점수로는 따라가는데 뭔가 초에서 먼저 공격하고 그 다음에 한에서 뒤따라가는 느낌? 자, 한에서 일단은 상이 나가요? 자, 여기까지는 먹어야죠. 내친 걸음이니까 이걸 안 먹으면 사닫고 이제 포 넘어오면 너무 형태가 갖춰지니까 일단 먹고. 글쎄요, <laughs> 이걸 왜 나갔을까요? 전 마가 나갔을 것 같은데. 사닫는 거는 거의 무조건이겠죠? 자, 그럼 지금 딴 건 다 똑같은데 사 하나가 부족하죠? 다른 기운은 다 똑같습니다. 예. 근데 왠지 형태를 갖춰가지고, 야, 근데 이게 어디까지 보는지 모르겠어요, 스톡피쉬가. 근데 왠지 초가 좀 더 먼저 수비하고 안궁 형태를 갖추는 것 같죠? 일단은 뒤로 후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빠져서 이제 장군 치려고 욕심이고, 이거는. <laughs> 아, 당황했습니다. 김현기 선수. 많이 당황하셨어요. 우리 스톡 사범님의 아우라에 주눅 들어가지고 당황한 나머지 한수심을 <laughs> 했습니다. 아, 한수심하면 안 되지. 맞다, 맞다. 한수심을 하면 끝나니까 살을 다시 내려야 되네. 아, 맞아. 한수심 두 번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죠. 자, 뒤로. 자, 여기서부터 두면 됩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둬야 돼요. 왠지 김현기 선수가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시간 연장할 겸 꼼수 부리는 게 아닌가 약간 의심스러운데, 아무튼 뭐 그 정도는 뭐 이해해줘야죠. 우리 스톡피쉬 대사범님이랑 두는데.
지금 뭐 사하나가 앞서고 있어요. 대열을 잡았다고 봐도 무방한데 시간 연장할 겸 상대 착수도 방해할 겸. 아, 심리전 좋았다 이거. 근데 여러분, 판짱기는 심리전이 더합니다. 정말 심리전이 많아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판짱기 같은 경우는 하다못해 그냥 기침 소리만 나도 약간 좀 어쩔 땐 또 거슬리기도 하고, 되려 스톡피쉬가 좀 당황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여기 잡으러 오네. 넘어오지도 않네. 야, 이건 내주고 얘를 먹겠다. 차를 막아버리겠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용서하지? 이것보다 얘가 더 아파요. 아, 이거 가요? 이걸 가요? 여기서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선이 완전 녹아나거든요? 이 뒷수가 뭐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아, 포다리가 끊겼습니다. 이게 약간 긁어 부스럼 같은 느낌도 있어요. 포다리는 끊는데 막아놔서 지금 또 때릴 수가 있죠? 그 대신에 면포를 잡나? 이거 이상한데? 초가 좀 긁어 부스럼 아니에요? 큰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면포 노리면 그냥 올리면 되잖아요. 4. 장군. 뒤에서 먹나? 아, 긴상. 야, 왠지 여기서 청구하면 어떻게 되냐? 아, 청구하면 여기 오는구나. 아, 긴상까지 보고 궁을 내린다. 궁을 내리면 여기 올렸을 때가, 사를 올리면 긴상을 뜰 때 상이 요렇게 막으면 어떻게 되죠? 아, 그럼 뒤에서 먹나요? 우청궁. 우청궁이 가능합니까? 야, 거의 진짜 승부수인데요, 이거는. 이게 장군 쳤을 때 정말, 아, 좌청궁? 여기 오면 이건 내준다는 거네요? 우청궁 하는 게 낫지 않아요? 가우스 사범? 그래도 갔네. 와, 이수를 봤어요, 가우스가. 놀랍네. 여기 들어오면은 <laughs> 여기 가네요. 야, 이거를 여기 가면은 난리가 나니까 여기 한번 가고 여기 가면 어떻게 되지? 아니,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요렇게 가는 순간 장기가 망해요. 지금 여기 입궁수도 있고. 자, 이 포가 결국에는 이쪽으로 넘고 이쪽으로 넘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이쪽으로 포를 넘긴 게 여기 있었기 때문에 포가 이 자리 올라오면 좀 한참 걸리잖아요. 근데 그래서 넘긴 건데, 야, 이거 수비가 정말 예술이다. 한에서도 정말 명국이다, 이거는. 이 공방이 장기가 한 합에 무너지지가 않고, 여기를 또 응수하네. 참, 진짜 아픈 자리 잘 가요. 요렇게 올리면 또 여기 장군 나오니까 얘 죽었네요. 그러면은. 이제 좀 여러가지 생각해 볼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쪽 천궁하는 것도 있었는데 이쪽 천궁한 거 마가 들어갔을 때 참 이렇게 두다 보면은 결국에는 손해를 봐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기물로 지더라도 계속 선수 잡고 공격해가지고 상대를 흔들어서 결국에 우형을 만들고 재역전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많아요. 요렇게 지키면은 뭐 다 지켜지죠. 상도 먹을 시간도 없고 이거 역전당했어요. 그 대신에 근데 장군 한번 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 대신에 여길 뜨면은 면포 걸리고 여기 걸리니까 그쵸. 이 반격을 어떻게 막을까? 요렇게 막네요. 그냥 이렇게 막고 졸은 주고 다시 뒤로 후퇴해가지고 그러니까 엄청 잘 뒀는데 야 진짜 이거를 물론 아직 졌다고는 말 못해요. 예, 여기 때리고 상이 후퇴하는 그런 형태겠네요. 여기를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 점수 차이가 지금 보시면 차차, 마마, 포포, 상이 더 있고 상양졸에 사 하나가 없지만 이제 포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여기 갖다 귀상 가서 형태 갖추면은 뭐 궁 틀고 둬야죠. 상양병 하면은 한에서 1점 더 많고 4점, 3이니까 4점인데 포가 더 있으니까 7점, 3점에 1.5점, 4.5점이네. 거의 이제 둘 게 없어질 거예요. 병도 좀 갈라져 있어가지고 중앙으로 모여서 이게 좀 싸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한참 걸리고 포를 잡겠죠? 요렇게 가면 어떻게 되죠? 요렇게 가면은 여기를 와야 되는데 그때 먹으면은 먹고 마장군 나오고 요렇게 돌아가고 아직은 뭐 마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죽는지는 않는데 어? 갈 것 같은데? 네, 잘 봤습니다. 이건 진짜 두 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피해도 뭐 마가 들어간다든지 했을 때 조금 곤란한가? 아무튼 예, 엄청 잘 뒀네요. 진짜 너무 잘 뒀어요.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게 뭐지? <laughs> 스톡피쉬랑 두면은 뭐가 잘못 뒀는지도 잘 파악이 안 돼요, 진짜. 여기서 결국 여길 먹으면서 사하나가 앞서가거든요. 다른 기분은 다 똑같은데.
근데 여기서 천궁을 이쪽 방향이 좋은지 이쪽 방향 하면 아무래도 여기로 틀면은 포가 넘고 넘으니까 안 좋다고 본 것 같고, 여기로 가는데 마나 가는 수가 진짜 대박수죠. 근데 마나 갔을 때 여기 상 먹으면 어떻게 돼요? 아, 상 먹으면 여기 와가지고 끝나나? 아닌데? 아, 바로 병 먹는다? 병 먹고 사이 이렇게 닫으면은 아, 근데 여기서 너무 잘 둬가지고 너무 잘 뒀어요. 뒷부분에서 솔직히 초반에는 서로 공방이 있었는데 아무튼 뭐 잘 봤습니다. 네. 아, 진짜 잘 봤어요.